이광수가 처음 쓴 소설이 사랑인가라는 일본어 소설이에요. 그 소설은 남성 동성애에 대한 소설입니다. 합의가 있기 전에는 사랑하지 않는다면 만져서는 안 된다라는 그 강령에 충실한 인물이에요. 마음대로 상상하지만 이거는 이제 뭐 사고의 자유죠. 예. 계급의 구별 없이 동지로서 마지막에 다 나온다. 이런 건 당시로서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지금도 쉽지 않아요. 무정이라는 소설은 한국 소설에서 샌드위치가 처음 나오는 소설입니다. 샌드위치가 라는 이름이 처음 나온다. 그리고 샌드위치를 먹는 장면이 처음 나오는데, 근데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장면에서 나와요. 영채가 백악감 일행에게 유린당하고 평양에 죽으러 갑니다. 그리고 그 죽음을 결심한 영채를 살리기 위해서 이형식과 우선이 기차를 타고 그녀를 따라가요. 아주 긴박한 장면입니다. 그 장면에서 누굴 만나냐면 아까 얘기한 음악가 나혜석을 모델로 한 음악가인 병욱을 만나요. 근데 병욱이 그리고 너 어, 그때 먹은 것이 그것이 무엇인지 아니? 나 몰라. 어떻게 먹는지도 몰라서 언니 잡숫는 것을 가만히 보았지요. 네, 그럴 줄 알았다. 그것은 서양 음식인데 샌드위치라는 것이야. 꽤 맛있지? 하니까 영채가 응 하면서 샌드위치 이렇게 말해봅니다. 병욱이 죽기로 결심한 영채에게 참인생은 따로 있다. 네 육체와 관련 없이 너의 참인생은 따로 있다. 그거 연연하지 마라. 신여성의 교의를 이야기하면서 영채를 설득해서 구해내고 그때 먹은 음식이 샌드위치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기차에서 맛보는 샌드위치는 영채가 병욱을 통해서 신문명, 새로운 도덕에 눈을 뜨는, 제가 잘못 표현했네요. 혀를 뜬, 뜬다는 표현 없으니까 어쨌든 눈을 뜨는 그런 장면입니다. 기차는 형식 앞으로 유서를 띄우고 평양으로 자살을 갔던 영채가 기모노를 입은 신여성 김병욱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기차 안에서 영채는 병욱에게 서양 음식 샌드위치를 얻어먹고 구원됩니다. 물론 샌드위치를 먹어서 구원된 것은 아니지만 그 장면에 말하자면 다른 가치가 있다는 걸 다른 음식, 샌드위치라는 것이 비유로서 어, 어, 위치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영채는 어떻게 합니까? 샌드위치하고 발음을 분명히 외워봅니다. 그, 그것은 영채가 이 미식, 맛있는 음식이죠. 미식을 일종의 새로운 지식으로 어, 알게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어, 아버지의 죽음 이후로 한 번도 사랑받은 적이 없고 또 한편으로 자기에 대해서 정을 준 적이 없는 그런 영채라는 정말 불쌍한 어떤 여성이, 기생이 가장 따뜻한 그 영혼에 주렸던 순간에 맛본 음식이 샌드위치고, 새롭게 태어난 이들 청년들이 유학길에 올랐을 때 처음에 영채와 형식에게 이 병욱이라는 인물, 신여성의 상징인 병욱이라는 인물이 둘이 이제 다시 만났는데 형식은 여기 뭐 결혼하러 간다고 그러고 나는 음악을 배우기 위해서 가긴 한다만 얜 얼마나 어색해요. 그때 이제 어, 그러지 말고 좀 쿨하게 상큼하게 딸기나 먹고 이제 정리해라. 그렇게 말하진 않았겠지만 어쨌든 그런 상징으로 어, 딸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어, 또 미식과 관련해서 또 재밌는 삽화 중에 하나는 처음에 그 집에 초대돼서 어, 영어를 가르치러 갔을 때 장면입니다. 어, 아마 이런 집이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리문으로 나오기 때문에 개량 한옥입니다. 어, 개량 한옥에 처음 초대를 다 갔더니 응접실이 있어요. 그 처음 보는 어떤 그걸 뭘 내놔, 뭘 내놨냐면 소반에 유리 대접과 은으로 만든 서양 숟가락, 은수저죠. 은수저. 숟가락을 어, 놓아냈다가 형식 앞에 놓는다. 보기만 해도 시원한 복숭아 화채에 한 줌이나 될 얼음이 띄어져 있다. 어, 냉장고 없었던 시기인데 저 얼음이 있으면 얼마나, 얼마나 거의 왕급 부자인 거예요. 그죠? 예. 그리고 형식의 목은 훤히 뚫리고 온몸에 땀이 식힌다. 한여름 얼음 화채에 놓인 자리에 서양식 테이블이 있다. 입에 손을 대고 혹시 막 이렇게 좀 가난한 냄새 안 나나 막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시험하던 이형식은 이제 막 한술을 뜨며 감미로운 애역과 들끓는 야심의 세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만나는 게 서양식 테이블 위에 놓여진 차와 화채와 그런 음식인 거죠. 예. 이 장면도 서양, 형식이라는 인물이 새로운 세계에 진입했다는 것을 알리는 장면으로 나오죠. 예, 제가 미각을 얘기했고 이제 촉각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음, 우리는 누구나 지금은 다 공유하고 있습니다만, 저도 어, 뭐 대학 사회도 마찬가지인데 모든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어, 도덕적 혹은 어, 윤리적 룰이 중에 하나가 타인을 만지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런 타인을 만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어, 윤리랄까요? 어, 지상명령이 정립된 것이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 신체를 누구도 침범할 수 있는 어떤 개인의 것으로 생각하는 과정은 그 자체로 개인이 독립하고 또 한편으로 personality와 육체와 이런 것들을 그 사람의 고유성으로 인정하고 그것에 범접하지 않는 어, 되게 중요한 어, 근대의 도덕률, 개인주의와 관련되어 있는데, 이형식이란 인물이 아까 봤죠? 온갖 상상을 다하는 인물이에요. 누워가지고 아, 영체가 이렇게 됐으면 어떡하지? 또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지만 어디까지나 그 활동 사진을 통해서 나타나는 망상은 망상이에요. 이형식은 누구, 어떤 인물이냐면 누구의 몸에도 손대지 않는, 합의가 있기 전에는 사랑하지 않는다면 만져서는 안 된다라는 그 강령에 충실한 인물이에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생입니다. 기생들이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영채가 기생이니까 영채 주변 인물들도 기생이에요. 어, 예를 들면 이런 그 굉장히 성적인 상상력과 관음증적인 문체를 가지고 있지만 이 형식은 어, 마음대로 상상하지만 이거는 이제 뭐 어, 사고의 자유죠. 예, 마음대로 상상하지만 그걸 이제 예, 만지지 않는다라는 강령 안에서 어, 갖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 굉장히 촉각적인 상상력을 그럼 무엇으로 대체하냐면 어, 이광수가 처음 쓴 소설이 아이까 사랑인가라는 일본어 소설이에요. 그 소설은 남성 동성애에 대한 소설입니다. 남자 학생이 어떤 남, 다른 남자 학생을 사랑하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 무정이라는 작품에도 계월아와 영채의 관계가 나오는데 둘이 여기 나오는 장면입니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장면을 굉장히 자세하게 썼어요. 어, 뭐 그 있을 수 있는 관계일 텐데 그런 부분을 굉장히 관음증적으로 쓰고 있어요. 굉장히 촉각적인 서로 만지고 하는 그런 장면들을 쓰고 있습니다. 예컨대 또 한편으로 여기 보면 뭐 이제 책상에 짚은 손가락을 보고 또 아름다움의 세부 그런 것들을 그리고 또 선영과 순애가 마주 앉을 때 말없이 향기로운 케미가 전신에 이렇게 느껴지니까 굉장히 막 살이 뭐라고 그러죠? 소름이 돋는 그런 장면들을 막 그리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게 굉장히 당, 당시로서도 그렇지만 어, 지금 봐도 굉장히 감각적인 소설이다 아, 라는 것이죠. 그러면 언제 우리가 사타인을 만질 수 있느냐? 이광수는 아주 명확하게 얘기했어요. 영과 육이 합치할 때, 사랑할 때죠. 네. 사랑할 때만이 서로가 서로에 대한 신체적인 에, 접촉의 권리를 갖는다. 배학감이라 이런 김현수와 같은 인물은 아무나 막 이렇게 만지는 그런 인물로 등장합니다. 이 인물들을 악인으로 그리는 굉장히 중요한 장치예요. 예컨대 여기서 보면 뭐 이제 그 피차의 정신이 아직도 한 번도 마주본 적이 없다. 아, 선영과의 관계에서도 그런데, 그러니까 자신의 영, 소울과 신체라는 것을 하나의 단위로 보고 그것이 완전히 일치했을 때 사랑의 관계가 있고 그 사랑의 관계 안에서 육체라는 것도 있다. 라는 식의 생각이죠. 그래서 이런 그 영채 월화에 대한 동성애적인 장면, 또 김현수나 이런 나쁜 놈들이 가지고 있는 몸의 침입, 이런 것과 대조되는 이 형식의 형상, 그 청년의 형상 같은 것들이 그려지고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촉각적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얘기를 마무리하면서 어, 하고 싶은 얘기는 어, 이 청년들이 그들이 가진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능성으로 평가받는 첫 소설이다. 당연한 듯 보이는 이영식이라는 인물이 권번에 든 여성, 기생이죠. 그리고 또 거리에 나와 있는 여성들을 대하는 당령의 관념들 속에서 보자면 신문에 보면 그런 기사가 희롱하고 그런 기사, 누, 기생을 희롱 넘쳐납니다.
그런데 변변하지 못하지만 이영식이라는 인물이, 이영식이라는 인물이 얼마나 변덕이 많은 인물이냐면 영채를 구하러 가는 급박한 상황이에요. 지금 뛰어내려서 죽을지도 몰라. 그런데 이제 영채를 찾으러 가서 평양의 어떤 기생집에 있는데 거기 있던 어떤 어린 기생의 사소한 매력에 빠져듭니다. 읽다 읽다 보면 아, 이러면 안, 안 되지 이런 생각이 절로 들어요. 근데 그걸 그렇게 그냥 그 이영, 이광수라는 인물 그냥 그걸 썼어요. 아, 이영식 이렇게 약점이 많다. 일관된 인물이 아니다. 지금 욕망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는 인물이다. 그런데 그 욕망과 그것이 출세에 대한 욕망이든 성에 대한 욕망이든 그게 나중에 일치해서 미국 유학을 가서 민족을 구제, 구제하겠다는 것까지 가는 거죠. 이 소설이. 그런 여러 가지 이런 들끓는 어, 세계들 안에서. 그래서 이 청년들은 가진 것이 아니라 앞으로 가질 것, 가능성을 통해서 평가받고 있다. 이영식이 민족의 지도자인 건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그가 어쨌든 간에 공부하고 또 한편으로 계속 자기를 갱신해 가면서 어, 민족의 미래를 자신의 미래와 일치시키고 그런 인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양반의 여식, 신여성, 기생, 신문기자, 교사 이런 사람들이 반상의 구별 없이, 계급의 구별 없이 동지로서 마지막에 다 나온다라는 겁니다. 다 이분 인물들이 하나의 대의를 가진 동지가 되고, 이런 건 당시로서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지금도 쉽지 않아요. 그리고 이광수는 어쨌든 그들 모두에게 다 목소리를 줬다라는 겁니다. 병욱은 이렇게 생각한다. 형식은 이렇게 생각했다. 그때 우선은 이렇게 생각했다. 그러나 영채는 이렇게 생각했다. 다 자기의 나레이션이 있어요. 그런 점이 굉장히 이 소설을 읽으면서 그 시대적 한계에도 불구하고 흥미롭게 만드는 요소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나 하자면, 어, 고전이라는 게 뭐, 어, 누구나 알지만 안 읽는 작품이다라거나 어, 사람들이 나에게 권해서 내가 괴로운 작품 이렇게 고전을 정의 많이 하지만, 고전이라는 거는 어, 이전에 행해졌던 해석의 그림자와 함께 있습니다. 제가 아까 이광수가 어떻게 해석이 됐다, 어떤 평가를 받았다는 얘기를 했죠. 그, 그에 대한 평가는 계속 달라집니다. 앞으로 계속 달라질 거예요. 이 해석의 그림자가 계속 있다는 거는 한 문화 혹은 다른 문화에 남긴 과거의 흔적들을 우리의 눈앞으로 다시 끌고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 세기 한국의 여러 가지 생각, 가치, 감각적인 차원 이런 것도 우리 눈앞에 다시 가져오고, 어, 그 과정에서 비평의 담론의 구름들을 막 만들어냅니다. 구름들이 계속 생겨나요. 저도 오늘 그 구름 중에 하나입니다. 요만한 구름이지만 어, 무정이라는 고전에 대한 작은 어떤 새털 구름이지만 이 구름들은 어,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어, 때가 되면 소멸합니다.
다른 구름들이 그걸 대체하기 때문에. 그런데 어, 한 번 소중했던 것, 또 한 번 참혹했던 것, 어, 이런 작품들은 내내 잊혀지지 않고 계속 이 비평의 그림자와 해석의 구름을 몰고 다닐 겁니다. 어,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가장 최신의 비평 이론 혹은 인문학에 대한 이론 혹은 뭐 그의 정신분석학이든 무엇이든 새로운 이론들은 제일 먼저 셰익스피어를 해석합니다. 구조주의가 나왔다. 정신분석 비평이 나왔다. 혹은 후기구조주의 나왔다. 신유물론이 나왔다. 그럼 어, 셰익스피어를 그 관점에서 보면 어떻게 되지? 그리고 해석의 구름들이 생겨요. 그리고 그, 그래서 그 작품은 셰익스피어 시대의 작품이지만 예컨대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나 혹은 뭐 이런 그런 과정에서 햄릿을 해석하는 프로이트를 생각하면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 작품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그 해석 없이는 우리는 맨눈으로 이제 더 이상 셰익스피어를 볼 수 없어요. 이광수도 마찬가지예요. 이광수를 맨눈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해석의 구름들 때문에. 우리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상처로 봤을 수도 있고, 또 계몽주의자로 봤을 수도 있고, 또 구십 년대, 이천 년대를 거치면서 이광수라는 인물을 어, 우리의 환부가 그대로 드러난 우리 몸의 상태를 보여주는 인물, 그것이 이제 에, 한국 역사적 복잡성을 다 포함한 그런 인물도 보기도 했고, 많은 해석이 있지만 어, 앞으로도 이광수는 계속 좀 읽히, 읽힐 수 있지 않을까. 어, 왜냐하면 그가 가장 밑바닥에 있는 우리의 이 피부, 귀, 또 한편으로 눈, 이런 것들 안에서 작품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우리가 오감이 있는 한 아마 이 작품은 계속 새롭게 해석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